반갑습니다. 요새 대한민국에 돌아가는 현 상황을 이렇게 한번 지켜보면 참 정말 상상하지도 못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요. 정말 전국 방방곡곡에서 처처에서 곳곳에서 아비규환이랄까, 정말 이 비명이, 죽겠다고 하는 이 비명이 하늘을 찔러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극소수를 제외한 나머지는 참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나라가 망했다고 망했다고 큰일 났다고 큰일 났다고 난리를 쳐요. 또 한쪽에서는 뭐 미스트롯 후원과 뭐 어디에서는 이제 세상에 겨우 뭐 걷는 애들 정도 되는 아이들이 어른이고 애고 <clears throat> 한탕주의에 빠져서 거기서 가수가 되려고 돈 벌어서 노빵 날려고 한쪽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고 백성들은 또 죽겠다가 아우성대고, 참 이거는 인간들이 참 측량할 수도 없는 비극이 몰려오고 있어요. 어쩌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개미만치도 못하고 참 짐승마지도 못한 이런 인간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분명한 사실은 대한민국은 폭삭 망했다는 것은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이 사실은 인정을 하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제가 아픈 사람을 치유할 때 저는 그렇게 말을 해요. 당뇨병 환자를 고칠 때도 그냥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열흘 동안만 죽었다고 생각해라. 몸의 질서가 깨지면 이게 하루아침에 몸의 질서가 잡아지는 것도 있고 안 잡아지는 것도 있지만 하여간에 죽었다고 각오해라. 담배를 끊을 때도 천천히 끊어야지가 아니라 단칼에 끊어야 된다. 술 역시 마찬가지로 술을 머리에 부어도 친구들이 동료들이 머리에 술을 부어도 그때만 단칼에 자르면 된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몸의 질서를 잡을 때도 그냥 뭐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방 찡 맞고 낫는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단칼에 잘라야 된다. 나쁜 습관, 나쁜 행동, 해로운 음식, 하여간에 커피 단칼에 잘라야 몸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사람들한테 제가 이야기를 해요. 특히 스위스로 자살해라 가는 사람들, 조력사망. 앞으로 제가 정말 이런 분들을 고쳐드리려 하는데, 병도 자기가 고치는 거지 누가 고쳐주지 않아요. 자기의 불행은 누가 도와주지 않아. 제가 주장하는 거예요. 제가. 공부도 본인이 하는 거고, 술 끊는 것도 본인이 하고, 담배 끊는 것도 본인이 하고, 깊은 수렁에 빠진 사람들도 살으려고 애를 쓰다가 손을 잡아주면 일어나서 빠져나와야 살 수 있는 거고, 예수님도 바디매오가 소경인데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하고 소원했다가 예수님 만나는데, 예수님이 침을 땅에 뱉어서 진흙으로 눈에 발라주시고, 바디매오 보고 실로암 못에 가서 네가 씻으라. 본인이 가서 씻어야 눈이 떨어지지, 예수님도 뭐 그냥도 고칠 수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본인이 해야 된다. 본인이.
성경에 보니까 이제 저도 <clears throat> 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똑같더라고요. 똑같아. 내가 내 몸 관리를 내가 하는 거지. 내가 살 빼는 거고 내가 고치는 거지. 어떻게 남이 해줄 수가 있어요. 인간의 질병도 10,000가지가 넘는데 이 질병을 고치는 것도 내가 하는 거지. 근데 인간들은 전 세계를 막론하고 머리가 돌았어. 머리가 돌았어. 아프면 병원에 가서 고쳐달라는데 고치는 것도 있지만 못 고치는 게 70여 가지밖에 안 된다래요. 그 흔한 감기도 못 고쳐. <clears throat> 감기가 <clears throat> 몸에 걸렸다는 것은, 독감이 걸렸다는 것은, 여드름이 얼굴에 났다는 것은, 몸에 이상 징후가 있다는 것은, 몸이 이상이 있는 것은 몸의 질서가 깨져서 모든 질병이 다 와요. 인간들은 원인을 모른다 그래요. 암이, 갑상선암이, 유방암이, 자궁암이, 그 수많은 암이 왜 왔는지 원인을 모른다래. 감기가 왜 걸렸는지, 독감이 왜 걸렸는지, 내가 왜 불행한지 이 원인을 모른다래요. 원인을. 그러니까 병원의 의사 선생님들이 원인을 모르니까 못 고치는 거야. 이건 뭐 어떻게 돼서 이런 질병이 왔는지. 이 세상에는 원인 없는 병이 없어요. 내가 불행한 것도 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 또 조상 때문에 불행한 거지. 그냥 아이들이 여드름이 안 생겨요. 아토피가 그냥 안 와요. 그 어린아이 빨구대가 아기가 백혈병이 오는 것도 다 부모의 이거 유전자가 더러워서 그렇게 오지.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서 어떻게 백혈병이 걸려요? 한 7, 8년 전 거의 뭐 한 그 정도 돼서 한 100일 조금 넘은 아기가 아토피가 온몸에 아주 그냥 이건 두 눈 뜨고 봐줄 수 없을 정도로 내가 완전히 심각했던 애기인데, 기독교 병원에서 입원시켜놓고 병원에서 애기 데리고 나가면 큰일 난다고, 젖을 먹여도 아토피가 막 말도 못하고 분유를 먹여도 애가 아주 그냥 죽는다고 이렇게 했었어요.
왜 그런지는 몰라. 병원에 가면 애기한테 피 빼서 검사하고 깨끗해 이런 거지. 이 애기가 왜 온몸을 아토피로 뒤집어 써서 이렇게 죽을 고통을 받는지를 원인을 몰라. 원인. 그래서 친구 형님이 소개해서 저한테 데리고 왔었어요. 너무 딱하니까. 제가 와서 딱 보니까 애기는 한 100일 조금 됐어요. 우리 애들이 괴물이라고 외계인이라고 이럴 정도로 다 아주 그냥 몸이 너무너무 아주 그냥 정말 너무 심각했었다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뭐 이 애기 똑같은 애기를 곤친 적도 없고, 제가 뭐 춘천에 목사님 딸내미 그 딸기코를 제가 어디 가서 뭐 곤쳐봐요 뭐예요. 부모를 앉혀놓고 뭐 부목사라는데 어? 둘을 앉혀놓고 물어봤어요. 이 소화되는 게 속이 어떠냐, 소화되는 게 어떠냐 했더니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잘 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럴 리가 없어요. 사모님이 속이 다 망가졌어요. 속이. 조금 속이 좋다고 빡빡 우겨, 빡빡 우겨. 아, 그래서 제가 계속 빡빡 우기니까 그 부목사 된 사람이, 전도사님 제가 학교 다닐 때 신경성 위염이 있었다래. 그 부목사들 빼빼 말랐는데, 그래서 제가 그건 일부고 사모님이 속이 다 망가졌어요. 속이 다 망가져서 사모님이 드시는 음식을 위가 망가지고 소장이 망가지고 간에서 해독을 못해서, 그래서 젖을 먹이면 이 아이가 이제 아들내미가 확 뒤집어져 가지고 그래서 그래요. 원인 없는 게 어딨어요. 지금 사모님 속이 다 망가졌어요. 빡빡 우기다가 이제 뭐 저한테 안 되지 뭐 되겠어요. 아, 싫으면 말고지 그까짓 거 뭐. 그래서 제가 손을 한번 만져봅시다. 발이든 뭐 손이든 제가 만져봅시다 그랬더니, 아, 만져보라래. 뭐 자기 신랑이 있는데 뭐 제가 그 뭐 성추행을 하겠어요, 뭐 하겠어요. <clears throat> 손을 만져보니까 제가 이 속이 난리가 났어. 제가 트름하고 난리가 났어요. 혓바닥을 한번 내보세요 했더니 혓바닥에 백태가 하얘요. 이건 칫솔로 닦아내도 또 생겨. 또 생겨. 한의원에서는 뭐 신장에 열이 있다는데, 아이 그건 개뻥이요, 개뻥. 아, 제가 보니까 그래, 제가 보니까.
그래서 뭐 그건 뭐 틀림없이 끝장이 난 거니까 뭐 볼 게 뭐 있어요. 제가 사모님 한번 제가 만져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단칸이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요. 기름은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기르면 애기는 병원에 갈 필요 없습니다. 사모님이 건강해지면 애기는 저절로 납니다. 저절로. 그래서 한번 해보라 그래서 제가 이제 반은 잡아놨어요. 반은 잡아놓으니까 완전히 위가 돌덩어리가 돼 있고 소장이 돌덩어리가 됐어요. 그 배꼽 주위에 돌덩어리가 돼 있어. 그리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여간에 해로운 음식을 안 드셔야 몸이 건강해져요. 제가 연구해 놓은 게 너무 많아요. 온나무를 옷 안 오르게 지금 시중에 나오는 이런 상태가 아니라 제가 아주 정말 위장병 환자들이 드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제가 연구를 해놨어요. 그래서 큰 압력 솥에다가 옷이 안 오르지 않도록 뭐 옛날 어르신분들이 가르쳐 주신 대로 제가 느릅나무도 위장병에 참 좋아요. 삶아서 커피 드시지 말고 이런 게 드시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옛날 어르신분들이 삽싹 뿌리기, 뭐 백출, 창출 뭐 이러는데 그건 뭐 가정에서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만져드리고 정말 딱 만지니까 이 명치 있는 데가 시원하다고 그래요. 저는 뻥치지 않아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제가 거짓말해서 이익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보냈어요. 두 눈 뜨고 거기 온 사람들 다 애기가 온몸을 아주 그냥 정말 이 눈동자도 흰동자가 빨개요. 얼마나 이 아이가 고통을 받은지 몰라요. 울 힘도 없어. 그래서 제가 지켜보세요. 엄마가 건강해야 애기도 건강한데 한번 지켜봐라.
그리고 제가 한 4번 정도 옷 안 오르는 물을 만들어서 그냥 잡숴보세요. 거짓말인지 참말인지 한번 음식을 해로운 거 이런 건 입에 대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리고 젖을 주세요. 그래서 저는 바빠요. 뭐 제가 매일마다 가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 남으면 오시고 <laughs> 한 6번 오셨어요. 6번. 그때마다 이제 이 속이 풀어지는데 신기할 정도로 풀어지더라고. 부드러워지고. 6번 오시고 이제 안 오셨어요. 제가 뭐 바쁘니까 뭐 신경 쓸 수도 없고 본인이 치료하는 거지 뭘 어떻게 뭐 제가 잘난 게 어딨어요, 제가. 그래서 한 4개월인가 지나가지고 친구 형님한테 물어봤더니 애기가 아토피가 깨끗하게 애기가 낫다래요. 신기한 일들이 많죠. 뭐 이건 뭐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게 상당히 많은데 제가 지금 대한민국 현실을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 삼천포로 빠지는데 원인을 알아야 된다. 제가 우리 주위에서 일어난 사건들, 미제 사건들 뭐 이런 거 유튜브를 통해서 보니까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 사람을 죽여서 암매장을 했는데도 뭐 <clears throat> 이제 들키면 깜빵 가는 거고 안 들키면 깜빵 안 가는 거야. 이런 일들이 죽여서 뭐 시멘트를 갖다가 응? 갖다 시멘트를 갖다가 뭐 파먹고 뭐 이 미제 사건이고 이 살인 사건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는데도 고작 붙잡히면 깜빵 가서 조금 살으면 되는 거고 안 붙잡히면 안 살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죽이는 거를 파리 목숨마저도 여기지 않아. 그냥 자기가 뭐 하는데 생각하고 틀리다고 위층에서 층간 소음 때문에 그거 의견 안 맞는다고 그냥 죽이는 거야. 죽여. 그냥 막 죽이는데 <clears throat> 죽여봤자 죽여봤자 뭐 몇 년이고 술 존나게 처먹고 사람을 깔아서 죽여도 그냥 돈만 있으면 끝발 좋은 변호사 이런 새끼들 갖다 세워서 그냥 3년 살면 돼. 그냥 5년 살면 돼. 살다 나와서 또 술 존나게 처먹고 또 가서 깔아 죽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뭐 파리 목숨도 파리 목숨만치도 못하니까 죽이면 돼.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니까. 사채 빌려주고 10만 원, 20만 원, 뭐 100만 원 빌려주고 2만 프로, 3만 프로, 7만 프로 받아도 걸려봤자 들어가서 뭐 2, 3년이면 돼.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라니까요. 보이스피싱에서 한 가정을 파탄으로 그냥 만들어 놓고 자살을 하고 가정이 막 다 그냥 풍비박산돼도 그냥 3년이 되고 4년이 되고 5년이면 되는 거야. 그냥 깜빵 가서 그냥 사기친 거 가지고 빼돌려 놨다가 3년이고 5년이고 나와서 그냥 편안하게 살면 돼. 편안하게. 저는 왜들 그런지는 몰라요. 왜들 그러는지. 아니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딨어. 세상에 이런 법이. 법을 다스려야 되는데 다스리지를 못해. 자칭 대통령이라 하는 새끼가 전과자에다 사기꾼이 아주 인간 쓰레기 말종 새끼니까 나라를 기강을 세우지 못해. 기강을 세우지 못해. 가정에서 아버지가 미친 개또라이 새끼 같으면 술이나 처먹고 담배나 처먹고 기집질하고 일도 안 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이런 자가 아버지라고 하면 그 마누라 자녀들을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냐고. 내가 더러운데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어. 그렇지 않겠어요? 인간을 개족같이 살면서 어떻게 가정을 다스릴 수가 있냐. 어떻게 가정을. 그럼 자녀들은 보고 배우는 게 엄마 아버지 맨날 싸우고 애미리 년도 맨날 돈에 미치고 술이나 처먹고 담배나 처먹고 인생을 개족같이 사는데 어떻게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냐고. 그렇지 않겠어요? 지도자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이런 삶을 살아야 다스릴 수 있는 거지. 교회 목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해야 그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는 거지. 돈에 미쳐서 새끼들한테 교회를 세습하는 이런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냐고.
제가 맨날 맞는 말을 해요. 맞는 말을. 그래서 제가 맨날 방송하면서 적이 참 많겠다. 저한테는 적이 참 많겠다. 특히 교회 목사들이 저를 만나면 때려 죽이려고 많이 하겠다. 이런 생각을 들어요. 남편한테 반말 찍찍 까는 이런 예핀애들한테 욕 많이 많이 먹겠다. 하여간 오늘도 새날이 밝았어요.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 거지. 사람 목숨 하나, 에? 파리 목숨만지도 못하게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이런 나라가 무슨 나라냐고. 아프리카도 이러지 않아요. 미개의 나라도 이러지 않아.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무슨 사형 폐지 국가냐고. 이 개족 같은 짓을 하냐고. 사람을 죽이면 똑같이 죽이면 돼. 죽이면. 보이스피싱 혓바닥을 벤치로 잡아 당겨서 카타칼라 끊어내면 돼. 끊어내. 끊어서 피 다 쏙 해가지고 죽이면 돼. 뭐 간단한 거지. 이거를 자기가 깨끗해야 집행할 수 있어요. 대통령이란 놈이, 대통령이란 작자가 깨끗하면 뭐를 못해, 뭐를 못해. 국민들이 권력을 위임해줬는데 뭘 못했냐고. 자기가 깨끗해야지. 자기가 더러우니까 장관들이고 나발이고 전부 인간 쓰레기 말종으로 갖다 놓고 어떻게 나라 꼬라지가 되돌아갈 수 있냐고. 그렇지 않겠어요? 깨끗해야 된다. 정직해야 된다. 특히 공무원들은 정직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